반갑습니다. 기타 치는 사과 아지매 이순옥입니다. 오늘 저는 새벽에 일찍 출발하여 제가 근무하는 근무지에서 가까운 제 점심시간 산책로에 나왔습니다. 오늘 왜 산책로에 나왔느냐 하면은 이 산책로 위에 항상 제가 다니는 곳에 지금 엄청나게 큰 야생화 꽃단지가 지금 조성 중입니다. 그래서 지금 막 쓰레기들이 엄청 많이 나오거든요. 근데 이 쓰레기 속에서 제가 꼭 필요한 거를 발견을 했는 거예요. 무엇을 발견했느냐 하면은 저희 농장에 조금 비포장된 길이 있어요. 그래가지고 비만 오면 막 이래가 막 철퍽철퍽 해가지고 차가 잘 못 들어가는데 지금 요런 게 많이 버려지가 있어가지고 요걸 좀 주워 가려고 <laughs> 아침 일찍 나왔거든요. 이거 한번 봐보세요. 지금 공사하고 이러니까 막 현장이 막 쓰레기 때문에 많이 사이가 있지, 그지? 이래가 산책 다니다 보니까 제가 꼭 필요한 걸 저것을 발견하게 됐는데, 어머, 이걸 좀 주워가면 좋겠다 싶어가지고 사장님께, 요 관계하시는 관계자분께, 아, 사장님 이거 좀 주워가면 안 되겠냐고, 이제 요거지, 그죠? 좀 주워가면 안 되겠냐고 하니까, 아, 사장님께서 뭐 얼마든지 주워가라 하는 거라요. 이거 어차피 버려져야 되는 거니까 필요한 사람이 주워가면 뭐 좋지 않은 일이냐 하면서 주워가라 하는 거라요.
가져가시는 거예요?
예.
아,
이거 이제 버리는 거라고 주워가도 된다 해서.
예, 요거는 놔두셔도 되고.
예, 예, 이건 손 안 대고, 예.
예.
예, 예, 고맙습니다.
예.
요거는 이제 손 대지 말고 가져가면 안 되고, 요런 짜투리 요런 거 있다면 버려지는 요런 것들은 가져가도 된다고 좋다는 그런 허락을 받아가지고 제가 오늘 가지러 왔습니다. 참 뭐든지 관심을 가지고 보면은 자기한테 필요한 것들이 그냥 돈 안 들이고도 하여튼 구할 수 있는 그런 방법도 있네요. 그지예? 그래서 제가 이거를 황금이라고 말을 표현해 봤습니다. 이것도 사실 따지 보면 돈 주고 살려 하면은 꽤 돈이 들어가야 될걸요. 그래서 뭐 돈과 바꿀 수 있는 거니까 아마도 이것을 뭐 황금이라고 생각해도 되지 않겠냐 싶어서 제가 오늘 쓰레기 더미에서 황금을 발견하다라는 주제를 가지고 이바구를 한번 해봤습니다. <laughs> 고맙게도 관계하시는 분 사장님께서 제 차에 좀 이래 같이 힘을 보태, 아니지, 사장님께서 실어주셨지, 그죠? 이래 실어주는 수고를 마다하지 않으셨습니다. 트렁크에도 좀 싣고 또 뒷좌석에도 좀 싣고 그랬습니다. 아이고, 지금 공사한다고 막 지금 막 대형차들이 막 올라오고 있습니다. 하하, 공원 조성 공사 현장에서 기타 치는 사과 아지매였습니다. 오늘도 좋은 날 되십시오. 고맙습니다.